슈퍼밍의 탄생 하! 영웅 편! 밍꼬박. 왜 들리래? 이상하단 말이지. 오, 가벼워. 오! 와!
속보입니다. 요즘 소매치기를 당했다는 신고가 많이 들어오고 있습니다. 곳곳에 CCTV가 있어서 감시를 피하기 어렵고 또 지갑을 훔친다 해도 예전만큼 현금이 별로 없기 때문에 요즘에 소매치기 범죄가 잘 없습니다. 이처럼 옛날 범죄로 여겨지는 소매치기 범죄가 최근 도시철도 등에서 다시 잦아지고 있다고 합니다. 박찬일 기자입니다. 지하철이 도착하자 한 여성이 탈 준비를 합니다. 순간 팔짱을 끼고 서 있던 남성이 이 여성에게 바짝 붙어 잽싸게 지갑을 훔칩니다. 범인은 주로 가방에 지퍼가 없거나 있어도 열어둔 여성을 노렸습니다. 스마트폰을 계속 주시하거나 음악을 듣고 있는 경우가 많은데 이런 경우에는 그 범죄의 대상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아유, 어디 무서워서 돌아다니기나 하겠니? 밍꼬도 조심하렴. 응?
네, 엄마. <laughs> 아, 벌써 몇 시간째야. 아, 배고파서 너무 힘들어. 소매치기야! 뭐야, 어디지? 아, 저 아줌마는! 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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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줌마! 아유, 괜찮으세요? 아유, 학생, 어떡해. 방금 막 현금 인출기에서 돈 뽑았는데 가방을 소매치기 당했어. 어디로 갔어요? 아유, 저쪽으로 갔는데. 아유, 학생! 아이고, 아이고, 학생 가지 마! 위험해! 학생! 거기다! 뭐야? 아! 오늘부로 소매치기도 끝이다!
얘야, 다친다. 알아.
그렇게 못하지?
너 누구니?
나? 난 슈퍼맨이다! 슈퍼 뭐라고? <laughs> 슈퍼마켓이나 가서 까까나 사 먹어라.
쬐끄만 게 까불고 있어. 확! 안 되겠군. 간다! 이야! 커다란 게 까불고 있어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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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학생 어떻게 된 거야? 괜찮아, 안 다쳤어? 아, 네. 아, 저도 와보니까 아저씨가 이렇게. 응? 아직 경찰은 도착 안 했을 때. 아이고, 왔네, 왔네. 여기요, 여기요. 저는 그럼 먼저 가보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 <laughs> 학생, 학생!
속보입니다. 오늘 시민들을 공포에 떨게 했던 소매치기범이 붙잡혔습니다. 현장에 박찬일 기자입니다. 네, 지금 현장에 나와 있는데요. 범인이 잡혔을 당시 같이 있던 아주머니의 얘기를 들어보겠습니다.
밍꼬 오늘 하루 종일 밖에서 뭐 했니?
아, 오늘 친구랑 놀았어요. <laughs> 아유, 나도 처음에 놀래가지고 경찰에 신고해가지고 따라와 보니까 아니 범인이 그냥 눈이 확 뒤집혀져가지고 쌍꺼풀이 팡 터져가지고 헐랄랄랄랄 기절을 해가지고 그냥.
어머 어머, 범인 잡혔나 봐.
어머, 그러게요. <laughs> 아, 정말 다행이다.
어머, 저 아줌마 옆동 사는 아줌마인데. 밍꼬, 너 놀 때 못 봤니?
아, 맞다! 엄마, 저 이번에 성적 올랐어요.
어머, 그러니? 역시 우리 딸.
뭐 해줄까, 뭐 해줄까? 딱 말해, 딱 말해. 정말. <laughs>